일단 제가 코디를 했어요. 이 목걸이, 팔찌 다 했어요. 팔찌가 지금 가져가신 언니들이 이거 구입해 가신 언니 있잖아요. 이 케이스에 담아서 지금 보면 제가 이거 한 달 반 정도 됐어요. 제가 착용한 지가. 여기 보면 색깔이 그냥 한 18K, 처음에는 골드였는데 18K 정도 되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이 편안하게 그라데이션이 됐어요. 근데 내가 이거 못 봐주겠어 하신 언니들 AS 신청 접수하시고요. 택배로 4,000원 넣으시고 택배로 저희 사무실로 붙여주세요. 새 걸로 이렇게 도금해서 바로 보내드리고요. 또 요 케이스는 이게 쭉쭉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드라이기로 누르시면 쫙 펴져요. 그러니까 드라이기로 누르시면, 드라이기로 열을 가시면 또 사용 가능하니까 요렇게 하셔가지고 여행 가실 때 넣어서 가시라고 종이 케이스 안 하고 요걸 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목걸이, 팔찌, 요 레이어드 스타일의 요 팔찌도 다 돼 있고요. 제가 언니들한테 얘기했잖아요. 그 액세서리는요, 다 AS 돼요. 떨어져도 새 걸로 교환해드리고요. 평생 AS를 제가 해드린다고 약속을 할게요. 이 약속 제가 건강하고 제가 이 밴드에 있는 한 언니들을 항상 금 아니라도 매일 금같이 매일 화려하게 비싼 돈 들이지 않아도 매일 멋쟁이로 마련해 언니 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이 컨셉 보셨죠? 이거 팔고요. 모자 이제 팔 거예요. 진행을 할 거예요. 제가 이 모자를 좋아하는 이유가 모자 머리 안 감을 때 이렇게 하시고요. 염색 안 하실 때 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안에 있는 그 안에 있는 모자, 그 안에 있는 요 테두리 있잖아요. 밴딩 부분을 잘랐어요. 그래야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연출할 때. 그건 언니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네. 다 파는 거예요. 다 보시고 다 올라갈 거예요. 저렴하게 팔아드리고, 어제는 저희가 따끔한 질책, 직원과의 소통 부재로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언니들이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다시 원래는 그냥 진행을 하자는 의견도 많았지만 제 스타일 아닙니다. 저 그 돈 안 벌어도 되니까 언니들하고 함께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냥 가격 확 내렸어요. 아마 도매 그 가격을 보시면요, 그 가격이 시중가에 나가는 가격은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시고요. 저희 언니들이니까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너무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가벼워졌어요, 몸이. 그리고 제가 지금 화면 그때 큰 거 구한다 그랬는데 화면이 또 나갔어요. 그래서 여기 작은 글씨로, 네, 네, 언니들 정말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그리고 제가 잘못한 이벤트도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서두가 길었어요. 오늘 또 나온 이유가 언니들이 맨날 벨트, 반포드레스 벨트 언제 올릴 거냐고. 올릴게요. 왜냐하면 벨트가 사실은 누가 봐도 가짜, 누가 봐도 가짜. 에르메스 진짜 이렇게 안 생겼잖아요. 누가 봐도 가짜예요. 짝퉁이 아니라 누가 봐도 가짜고, 여기도 가짜예요. 누가 봐도 가짜. 예, 근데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자, 이거는 제 거 진짜예요. 이제 진짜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진짜는 여기에서 줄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짜는 자기 신체 사이즈에 맞는 벨트가 이렇게 나와요. 진짜를 한번 볼까요? 진짜는 언니들 혹시 모르니까 진짜 가짜 구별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여기에 보이시나요? 인장이 이렇게 찍혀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그죠? 그리고 요런 벨트, 여기 벨트 고리를 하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즈는 자기 몸에 맞게 이렇게 사이즈가 사러 가면 인치를 얘기하시면 딱 맞게 요렇게 짧게 나와요. 긴 거 요거 다 맞춰서 주세요. 항상. 그래서 요거는 진짜인데 누가 봐도 가짜. 언니들이 너무 원하셔서 제가 구해온 거 있거든요. 네. 그거는요, 만들어서 줄 수도 없고, 요렇게 요런 거예요. 다르죠, 완전. 이거는 그 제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를 언니 허리에 맞게 가위로 자르세요. 그러신 다음에 다시 이렇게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딸깍 소리 나면 잠궈지죠. 그러면 벨트가 주니까 제가 이제 설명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셔서 밴드를 끼시면 언니들 몸에 딱 맞을 거예요. 이건 제 거예요. <laughs> 제 거고. 그 다음에 요 제품은요, 여기 지금 요 H라고 가짜 H. 요거는 아마 이니셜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상관없이 제가 노출을 해드릴게요. 요 모양의 디자인들이 사이트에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얘는 자르는 게 아니라서 줄자로요, 허리를 재세요. 저는 72 정도 나오더라고요. 센치로 재세요. 그러면 내 허리 줄자로 쟀더니 72cm야. 그러면 저희가 구멍을 빵 뚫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요 작은 거 있죠. 누가 봐도 그냥 아무것도 아닌 요 허리벨트. 요거는 웬만하면 다 맞으신데 나 너무 말랐어 하는 언니들한테 제가 구멍을 하나 더, 상담에 저 너무 말랐어요, 구멍 하나 더 뚫어주세요 하면 요걸로 하세요. 색깔 다양하고 다 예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번에 방송한 거 가격 인하된 거 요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여기 위에다가. 저도 제가 반포맘 자켓 있잖아요. 여기다가 입어볼게요. 입고 그때 얘기하셨잖아요. 요렇게 올라가 볼까요?
아이고, 단선이 하나 옆으로 좀 빠졌지만 요렇게 해도 돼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가죽 반품이 하나 왔길래 제가 입었습니다. 누가 어떤 언니인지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안 그래도 하나 입고 싶었는데 이제 더 이상 저희가 판매하지 않기로 해서 수입을 못했어요. 그래서 요 제품 가죽 그 자켓 여기다가도 요거보다는 요거는 빨강색 작은 걸로 한번 요 위를 좀 쇼트하게 요렇게 하셔도 청바지를 입었다고 생각했을 때 예쁠 것 같아요. 요것도 이거 잘 안 보인다고? 요렇게 청바지를 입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블랙 바지 입었거든요. 요 느낌으로 연출할 수도 있으니까 요 벨트 조금 이따 오후에 업로드 될 거예요. 오늘 이벤트는 지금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이제 스카프 너무 많이 받으셨, 세 분한테 언니 제가 전화번호 있잖아요. 거기에 네이버 아이디랑 전화번호만 남겨주세요. 반포드레스 쿠폰 3,000원 드릴게요. 그게 제일 낫대요. 저 오늘 그냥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온 거예요. 드리고 싶어서 <laughs> 무슨 이벤트라도 해서 이제 택배 안 보내고 그 이벤트로 진행하기로 했고요. 일단 제 오늘 컨셉을 언니들이 잘 보시고 목걸이 이런 거 다 저렴하잖아요. 이 티가 이게 아마 지금은 2만원으로 되는데 수정하면 15,000원일 거예요. 싸죠. 근데 이게 수입 단가가요, 굉장히 생각 10,000원 이상이에요. 수입 단가가, 도매 단가가요. 그 이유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도매 단가 이 정도면 나일론 들어가고 뭐 좀 좋은 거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이게 폴리 종류인데 나일론이 들어갔나 봐요. 나일론이 원사 자체가 싸지 않아요. 내구성 때문에. 이거 봤을 때 이런 보풀도 안 피는 원단에다가 쭉쭉 늘어나는 골지에다가 조금 시원하면서 따뜻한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원사 비싼가 봐요. 이 단가가 제가 15,000원을 잡았지만 도매 단가가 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사셔도 되고요. 또 놀라운 거, 반포드레스의 회원들이 날씬한 언니들이 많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나만 날씬한 줄 알아서 나 잘났죠? <laughs> 말 많은 정유정 나 잘났죠? 반포맘. 오늘 이 컨셉으로 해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D도 그냥 입던 거예요. 저희 남방 입던 거에 허리벨트를 했는데 이 허리벨트가 별거 아닌데 되게 멋스럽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진주 목걸이 같은 경우도 요거 지금 새로 가져온 거예요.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레이어드 해도 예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언니들. 진짜 금 할 때도 있지만 멋스럽게 예쁘게 할 때는 가짜도 어때요? 그죠? 너무 멋스러운 게 포인트지 이게 진짜 가짜가 절대로 포인트가 아닌 거예요. 제 반지 뭐 이런 거 다 가짜지만 제가 하고 다니면 진짜인 줄 알고 또 어떨 땐 진짜를 했는데 가짜인 줄 알고 요렇게, 그죠? 요렇게 해도 예쁘죠? 레이어드. 지금 팔찌도 사실 레이어드한 거야. 두 가지의 팔찌로. 제가 근데 요거를 지금 껴서 보니까 참 이 드라마틱하고 두껍고 예쁘긴 한데 팔뚝 두꺼운 언니들은 좀 아플 것 같기도 하고 내려서 하시면 되는데 얘가 제가 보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그런 불편함은 있어요. 하지만 예뻐요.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틀어진 팔찌 왼손에 끼시지 마, 운전하실 때. 왜냐면 차에 그 로고, 엠블 그 로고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깜짝깜짝 놀라는데 웬만하면 언니들 요렇게 틀어진 거는 이쪽 팔에 하지 마세요. 이쪽 오른쪽에 하세요. 운전할 때 스틱을 잡거나 아니면 다른 걸 움직일 수 있는 걸 하지 이쪽에 뭐라도 탁 걸리면 깜짝 놀랄 정도로 위험하더라고요. 그거는 제 경험이에요. 언니들 사랑하니까 다치지 마시라고. 요렇게 해도 예쁘고, 그죠? 괜찮죠? 자세히 보면요, 이게 담수 진주인가 봐요. 이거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진주가 너무 예뻐가지고 요렇게? 예, 그러네요. 그렇게 하니까 보이네. 네. 그렇게 하고 요렇게 연출을 오늘 벨트를 이렇게 여기다가 그냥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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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가능하겠죠. 오늘 같은 경우도 전 정장 바지를 입었어요. 그래서 몸이 뭐 좀 내가 좀 통통하다 하셔도 하세요. 계속 몸을 괴롭혀라. 왜 그러냐? 살 빠진다. <laughs> 제가 항상 괴롭혀라 괴롭혀라 그러잖아요. 타이트하게. 네. 자, 오늘은 옷이 많지는 않아요. 제가 지난주에 아빠 옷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잖아요. 그것도 조금 이따 보여드리는데 그 먼저 여기 렉스로 된 요것도 한번 맞춰볼까요, 언니? 렉스로 됐는데 디자인을 간단하게 보시고요. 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브랜드 있죠. 그 브랜드 이름 3명 한번 맞춰볼까요? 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이게 렉스로 됐는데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 입어보고 그 느낌 세 분 됐어. 다 맞았어요. 네, 오늘 각자 세 분, 세 분, 세 분, 세 분, 세 분, 세 분 맞히셨어요. 제가 포인트 3,000원씩 다 보내드릴게요. 우리 직원들 출근하면 바로 보고 하세요. 그리고 선물 안 받아가신 언니들 제발 선물 전화 제가 아까 불러드렸잖아요. 거기로 하시든지 주소 불러주세요. 선물 보내드릴게요. 당첨됐는데 안 찾아가신 언니들이 꽤 돼요. 꽤는 아니지만 있어요. 스타일인데 보세요. 네, 요렇고 요 스타일이 그 뭐라 그러죠? 밍크는 아니에요. 밍크는 아닌데 고품격의 그런 편안함을 좀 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누가 보면은 깎은 밍크 같은 스타일이에요. 깎은 밍크. 네. 깎은 밍크 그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렉스예요. 렉스. 최고급 렉스로 찰랑찰랑찰랑 부들부들부들. 그 다음에 안감도 요렇게 잘 처리돼 있고요. 근데 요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사이즈가 요 사이즈인데 제가 입었을 때 그 느낌하고 7766원, 그러니까 77이 넘어가면 좀 예쁘지는 않더라고요. 사이즈는 넉넉한데 제 느낌에 사이즈 엄청 넉넉해요. 근데 이게 고가다 보니까 입어보시고 사셔야 되는데 입지 않고 사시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전화 상담 후 결정을 해주세요. 언니도 구하고 싶다고 하셔도. 검정색이라 잘 나타나진 않는데 이게 검정 네이비 같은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줄도 들어가 있고요. 요 부분 되게 예쁘잖아요. 요 끝부분. 색깔이 제가 좋아하는 버건디 색깔의 네이비에 아이보리 컬러로 이렇게 밴딩 처리 비슷하게 돼 있고요. A라인 스타일로 돼 있어서 망토 같은, 혹은 제가 입고 가면 깎은 밍크 스타일로 보이는, 네, 요렇게 요 스타일이네요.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상담 꼼꼼하게 하시고 구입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상담하실 때 우리 상담사가, 우리 과장님들이 친절하게 잘 안내해 드릴게요. 핸드폰 넣고 이렇게 간단한 거 넣고 다니는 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가죽이래요. 가죽. 제작하는 언니가 가죽이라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팔목 가는 언니는 이렇게 빠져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꽉 졸리든지, 그건 알아서 이게 힘이 있더라고요. 꽉 졸리시면 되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 빠져요. 예. 제가 그래서 불편하다고 한 거예요. 근데 드라마틱하게 연출하기 괜찮아요. 여기 지금 핸드폰 고리에다가, 핸드폰에다가 다양하게 여기다 넣고 활동하기 좋게 큰 가방 들고도 요런 거 있으면 좋잖아요. 옛날에 따지면 여권 가방 스타일인데, 여권 가방 스타일보다는 고상하고 멋있는, 저랑 좀 이미지 맞는, 저랑 요렇게 안도 신문지가 들어가 있지만 가죽이에요. 그래서 잘 돼 있어요. 깔끔해요. 가격도 요거 저렴하게 올라가 있을 거예요. 제가 가방은 체크를 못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그 트렌치의 코트의 계절인데, 우리 나이대 입는 트렌치 코트 있죠? 그거 지금 두 종류인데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 입어보고, 자, 보세요. 아, 밑에 부분에 안 보이네. 가까이 있다 보니까. 밑에 부분 요래요. 그리고 제 기장으로 항상 그 코트 종아리 허벅지 그 사이에 와요. 벨트가 있고요. 기존에 있는 벨트를 사용하셔도 되고, 저희 오늘 사각구간 벨트 하셔도 되고, 요 느낌 괜찮죠? 그래서 이런 멋스럽다라고 하는 표현이 달래 아니라 색깔로 멋스럽다라고 표현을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죠? 요 같은 계열의 벨트가 있는데 원버튼이에요. 얘가 원버튼은 고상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내추럴한 느낌 그대로 벨트를 했다고 쳐서 벨트를 끼려고 하니까 시간이 걸려서 소매 부분도 이렇게 와이드하게 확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접어볼게요. 요거 제가 옛날에 요런 거 접어서도 입었어요. 접어서 입으면 요 느낌이에요. 길이감이.
나쁘지 않죠. 원단도 좋고, 원단은 당연히 NC 원단 도톰한 그런 그 합성, 그 구김이 간 듯한 느낌이죠. 구김이 잘 안 가는, 구김이 간 것 같지만 구김이 안 가는 스타일. 그 무슨 말인지는 언니들이 이 원단 자체를 프라다 원단이라든지 그런 원단에서 느끼는 그 질감 그대로예요. 여기. 그다음에 같은 게 아니고 요거는 two button이에요. 아까 제가 one button, two button 얘기, 아, 이거 버튼이 two button이네. 아, 죄송해요 언니. 아, 이게 two button이었네. 근데 이게 왠지 버튼 자체가 가운데 있어가지고, 아, 이게, 아, 이거 특이한 스타일이네요. 아, 낙낙한 스타일이구나. 제가 이거 그때 입었을 때랑 또 깜빡깜빡 하는데, 이거 보세요 언니. 요 느낌이에요. 지금 단추가 여기 옆으로 달려 있어요. 이게 이 단추 자체가, 그러니까 여기가 와이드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등치 있는 언니들이 이런 트렌치 코트를 two button 스타일로 연출하기엔 딱 좋은 느낌이네요. 여기 제가 제 벨트로 한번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저 벨트가 구멍이 안 뚫려져 있어가지고, 아이고, 한참 걸리네. 이렇게. 이거 제 벨트예요, 언니. 아, 요 느낌이네. 그러니까 뭐냐면 단추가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가운데에 버튼이 있어요. 어찌 보면 two button인데 one button 디자인에서 two button 디자인까지 같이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가운데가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입었을 때 허리벨트를 했을 때 동그랗게 뒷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이 연출이 되네. 그죠? 왠지 가을 여자 같고, 그죠? 아, 편하긴 하네. 편하긴 하고 소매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저는 열어서 입을 거거든요. 저는 좀 멋스럽게. 그럼 이렇게 팔랑팔랑하게 입고 다니고, 나는 이런 게 싫다 그러면 요것 또한 이렇게 잠궈서 입으시면 되고요. 섬세한 바느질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느질도 꼼꼼하네요. 제가 항상 중요하신, 우리 나이 때 바느질만큼 중요한 건 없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단추도 지금 따다다닥 뜯었을 때 흔들거림이 없고요. 그 다음에 볼까요? 안도 안감이 있는 상태에서 그냥 무작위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바닥 밑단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깔끔하게 돼 있네. 그죠? 연결하는 이 선 자체가 원단을 접었나 봐. 그러네요. 이 보통 그 등판 같은데 원단을 접어서 한 번 더 할 때는 그 심 같은 느낌, 빳빳한 느낌을 주려고 하는 건데 얘가 지금 그렇게 돼 있네요. 등에 이렇게 박음질이 한번 쫙 돼 있네요. 이렇게 자세히 보이시죠? 네. 제가 색깔은 컬러감 두 개인데요. 사이즈는 저희 직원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이즈가 둘 다 55인데요. 66반 77 언니까지 입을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해요. 둘 다 55인데 제가 입었을 때는 매우 넉넉하죠. 왜냐면 어깨선이 없기 때문에 팔 들어가고 품만 크면 그 느낌이 그대로 날 수 있는 그 트렌치코트, 바바리 코트 스타일이네요. 색깔은 요렇게 두 개예요. 그대로 보이는데 얘가 좀 더 진하게 나왔는데 얘는 말 그대로 우리가 보는 황토색이라는 그런 바바리 코트 색깔이고 얘는 그대로 초코 브라운 같이 보이네요. 색깔이. 요것도 제가 언니들한테 이제 지금 요거 두 가지 지금 있는 거 지금 꺼내가지고 저번에 방송 못했던 거, 그리고 이거 조금 따분할 수도 있는데 혹시 언니들 집에 아들이, 대학생 아들이나 혹은 20살 아들이 옷을 너무 안 사고 옷에 <laughs> 냄새가 너무 난다. 저는 저희 아들 때문에 제가 옷을 사갖고 왔거든요. 혹시 남편도 괜찮아요. 가격대는 제가 어차피 우리가 돈을 저렴하려고 아들 비싼 거 안 사주잖아요. 저렴한 거 입고 확 버리세요. 그냥 싹 다 버리고 또 싹 사고 싹 다 버리세요. 이거는 그냥 일시적으로 제가 필요해서 사면서 언니들 생각해서 더 구매를 했어요. 요런 거는 남편들도 입어도 예쁘겠죠. 요런 거. 요거 지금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 그리고 니트 종류인데 원사의 그 함량 뭐 이런 거는 저희 사이트에 다 있어요. 근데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요거 보풀 좀 펴요. 제가 봤을 때 제 경험에 보풀 좀 피는데 느낌이 톡톡한 니트 원단, 톡톡한 요렇게 그 뭐야지 조직이 좀 보이는 원사에 이렇게 꼬임이 이렇게 보이는 톡톡하고 니트가 좀 뭔가 니트 같다 요러면 요거 보풀 펴요. 요거는 펴요. 피는데 멋쟁이 스타일로는 훌륭하다. 이거 자세히 보면은 베이지 컬러. 가격은요 제가 사이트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정말 저렴하게 제가 그냥 10월 말까지만 팔 거예요. 제가 필요해서 사면서 언니들 필요할 것 같아서 사갖고 왔고요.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사실은 멋쟁이 언니들 그냥 개인적으로 여자분도 입으셔도 되는 사이즈예요. 제가 입었을 때 요 카라 보세요. 카라가 쭉 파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저씨 카라가 아니고 여기에 딱 떨어지기 때문에 라운드 티를 입어도 예쁘고요. 목 부분이 굉장히 정갈하다 그러죠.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 사실 오늘 내가 보여주는 옷 주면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우리 딸이 엄마 이렇게 입고 가면 안 돼. 엄마가 마마보이 같아. 솔직히 그런 <laughs> 스타일이 마마보이, 엄마의 손을 거친 스타일로 보일 거예요. 그치만 제 눈에 예쁘니까 요렇게 아, 여기 있네. 램스울이 들어갔나 봐요. 브이넥 조끼. 아, 여기 돼 있네요. 못 봤네. 괜찮죠? 근데 보풀은 피지만 한 번 입고 버리기엔 딱 좋은. 잘 관리하면 오래 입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막 입었다가 진짜 트럭만큼 버려요. 옷이 얼마나 싸요, 그죠? 여기도, 그죠? 여기는 빠져있네. 요거 지금 가디건이 가디건. 아빠 혹은 아들 가디건. 파란색 잘 보이네. 그죠? 요런 가디건으로 티 같은 거 안에 입고 입을 수 있어요. 좀 지겨워요? 아들 옷 하고 막 이러니까 혹시 남편 있다면 남편도 좋아요. 이거는 등치 있는 언니들도 입어도 괜찮아요. 제가 입어볼게요. 요즘 오히려 남자 옷이 더 잘 나와요. 더 이쁘게. 왜냐하면 기본 여자들은 뭐 어깨에 뭐 이렇게 크게 넣거나 허리가 뭐 쭉쭉 늘어나거나 팔이 이렇게 크거나 뭔가 있지만 남자들은 우리 학교 학창 시절에 입던 그 디자인 그대로예요. 그래서 오히려 더 멋스러울 수 있어요. 제가 이거 입었거든요. 요렇게 되는 스타일이에요. 색깔은 버건디 스타일 요런 빨간색이랑 파란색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오히려 여기다가 청바지 입으시고 구두 심플하게 신으셔도 그 느낌 그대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가격도 저렴해요. 요것도 요색 이쁘죠? 요색. 요색은 아빠들 입으셔도 예뻐요. 아빠들이 의외로 빨강, 분홍 좋아하더라고요. 네. 요거는 그냥 일반 면티인데요. 맨투맨 티라 그러죠. 컬러 두 컬러고요. 사이즈가 미디움 라지가 있어요. 근데 혹시 미디움, 요거 제가 우리 아들이 172에 한 70kg 안 되는데 말랐어요. 등치가 없는데도 라지가 맞더라고요. 너무 남자애들 옷 조그맣게 입히는 것보다 좀 크게 넉넉하게 입히는 게 좋아요. 중학생 이상이다 그럼 라지를 사주든지, 너무 말랐다 그러면 미디움으로 사주세요. 내 남편이 너무 말랐어, 난 타이트한 게 좋아 그럼 미디움으로 시키시고요. 근데 여기 다 라지 사이즈인데요. 제가 입어도 예쁘게 맞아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예, 예쁘고 컬러 예쁜 걸로 이거 싹 다 해도 얼마 하지 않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뭐 R&P 원단 해가지고 니트인데 가짜 니트 같이 생긴, 아까 그 니트는 램스 울이 들어가면요 보풀 펴요. 근데 얘는 보풀이 좀 늦게 피거나 좀 안 피는 티 같은 원단이에요. 티, 니트 티. 요것도 여기다가 하얀색 남방 같은 거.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잘 보이는 걸로 마마보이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마마보이 스타일. 자, 집에 있는 하얀 남방이랑 이게 마마보이 스타일이래요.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하는 아들. 특히 요런 아이들이 강남이나 반포 쪽에 많이 걸어다닌대. 안타깝지만 엄마 말을 들어야 되나 봐. 근데 요런 스타일로 남편도 직장 룩도 괜찮고요. 남편은 이렇게 했을 때 아, 와이프가 신경 쓰나 보다 한대요. 근데 아들이 이렇게 입고 가면 여자들이 미팅 갔을 때 이렇게 오면 우리 딸 말로 완전 마마보이야. <laughs> 옷이 그게 뭐야, 너무 부끄러워. 그치만 제가 봤을 땐 예뻐요. 요렇게 연출하시면 돼요. 그리고 보풀 잘 안 피고 내구성 좀 강한 걸로 제가 가져왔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세요. 요것도 한시적으로 파니까 10월 말까지만 사세요. 제가 가끔 아들 옷 살 때 왕창왕창 살 때 언니들 옷 체크를 할게요. 요건 네이비인데요. 우리 그 유니클로라든지 요런 데 가면 많이 있는 기본 스타일. 요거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회색으로. 저는 그냥 요런 스타일을 제가 청바지 위에 잘 입어요. 아들 옷을. 남편도 괜찮고요. 요런 거 저렴하게 남편 옷이나 아들 옷 살 때가 제일 힘들잖아요. 안 사고 냄새 날 때. 우리 아들 보면 안 돼. 아들 냄새 난다는 거 아니야. 그렇다고. <laughs> 우리 아들은 샤워도 잘하고 잘해요. 요거 어떠세요? 요런 스타일인데 여기도 벨트 하면 충분히 연출할 수 있는 옷이에요. 언니들이 내가 사이즈가 좀 커 그러면 구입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보통 언니들이 이런 시장 제품들 남자애들 옷은요, 니트 원사 자체가 보풀이 잘 안 피는 건데 아까 램솔 이런 건 보풀이 펴요. 제가 주부니까. 요런 거는 보풀 덜 펴요. 왜냐면 이건 RMP 원단 같은 면이 좀 들어간 보풀이 안 피게 만들어진 원단. 제가 아무리 빨아도 보풀 안 필 때 요런 거 잘 사요. 요거 괜찮죠? 카라 부분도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여기 L이라 그러죠? 저희가 L이라고 하듯이 <laughs> 네이비 컬러도 예쁘고 요렇게 네이비 컬러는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요거는 그냥 면티예요, 면티. 근데 색깔이 제가 요거는 블랙이고요. 요거는 뭐라 그러지? 까멜이라고, 카라멜색이라고 하나? 요런 컬러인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아까 가디건 같은 거 입을 때 겹쳐서 입으시라고 우리 아들 너무 더워해 그럴 때는 요렇게 세트로 하셔도 얼마 안 할 거예요. 제가 그거를 제가 조금 이따 가격 올릴 때 제가 같이 할 테니까 <laughs> 제가 옆에서 보고 더 깎아드리라고 할게요. 요렇게 청바지 입어도 예쁘고, 그죠? 그냥 언니들이 입으셔도 예뻐요. 가격 저렴하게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제 요거 방송 끝나고 2부로 명품 공장을 방문을 할 거예요. 그것도 봐주시고요. 명품 로스, 그 명품의 그런 하이 퀄리티들은 재고량이 많지 않으니까 많아봤자 10장 정도 한 품목당 필요하신 언니들 빨리 선점해 주시고요. 광고예요. <laughs> 요것도 아빠나 아들 요런 게 말 그대로 <laughs> 그냥 우리가 딱 좋아하는 그런 컨셉이죠. 그럼 제가 아까 요거를 아들을 만약에 컨셉으로 잡는다, 혹은 내 남편을 코디를 한다 그러면 제가 한번 추천해 볼게요. 이렇게 드라마에 나오는 자상한 아빠 컨셉, 그냥 스탠다드한 아빠 컨셉. 네, 요렇게 예쁘죠? 근데 요런 거는 여자들, 제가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여자들도 예뻐요. 요렇게 입으시면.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 첫 판의 그 사과 방송 진행하면서 아빠 울 뻔했어요. <laughs> 근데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요 제품들은 제가 사이트에 올려드리고요. 언제나 오늘이 가장 예쁜 언니들, 오늘이 최고 예뻐요, 제 눈엔. 그리고 항상 언니들의 그 에너지, 언니들은 저한테 에너지를 받는다지만 저는 언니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존재하고요. 정말 힘나고요. 언니들과 함께 한다는 생각도 가식적인 게 아니라 정말 행복해요. 늙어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런 사과를 할 수 있고 용서를 구할 수 있다는 그 자리가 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이 코디법 이렇게 이렇게 봤죠? 필요하신 언니들 사이트에 올라갈 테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모든 제가 한 것들 다 사이트에 있고요. 이 모자도 있답니다. 모자는 업데이트가 아마 오늘 중으로 다 될 거예요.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런 소품들 하나씩 하셔가지고 또 센스 있게 멋쟁이 돼보세요. 어디 가도 반포 드레스에서 샀어 라고 할 정도로 제가 해드릴게요, 언니. 언니들 너무 사랑하고요. 오늘 하루 정말 감사했어요. 조금 이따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들 너무 고마워요.